팔란티어 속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들어온 소식인데요. 자, 팔란티어가 오라클과 파트너십 계약을 했다라고 하는 소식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팔란티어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오라클은 좀 조용한데 팔란티어가 급등하고 있거든요. 자, 좀 간단하게 좀 먼저 살펴보면 여기 보이시죠? 자, Joint Cloud Day라 해가지고 팔란티어가 함께 클라우드라든지 AI 솔루션, 굉장히 중요하죠. 데이터 및 AI 솔루션의 파트너십을 강화하기로 했는데 여기 밑에 보면 팔란티어는 다양한 어떤 효율성, 성능, 그래서 이 오라클의 오라클 클라우드 infrastructure를 선택했다. 팔란티어가 이제 오라클의 이쪽을 선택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계약을 쭉 살펴보면 굉장히 오래전부터 준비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라클의 분산 클라우드라든지 AI 인프라를 선택을 하면서 지금 이 AI 쪽에 정부 및 이제 파트너 이 팔란티어에 계약하는 고객들이죠. 그죠? 기업들의 어떤 보안, 그 다음에 AI 및 클라우드 제품군 해서 일단은 오라클의 부사장의 말에 따르면은 오라클은 전 세계 모든 기업이나 정부의 AI 및 클라우드 제품을 제공할 수 있는 유일한 hyperscaler다. 그래서 오라클 클라우드 infrastructure의 성능, 확장성, 유연성을 팔란티어의 데이터 및 AI, AIP죠. AIP 플랫폼과 결합함으로써 모든 산업 분야에서 우리는 굉장히 많은 서로 윈윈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고요. 또한 팔란티어의 부사장인 존 해리스는 팔란티어와 오라클이 이제 전 세계의 어떤 이익과 각 정부의 기관들을 서로 이제 protection, 보호하는데 함께 파트너십 맺게 되었고 굉장히 서로에게 도움이 많이 될 거다 하면서 이제 오라클 클라우드의 초고속 AI 인프라와 생성적 AI 최신 어떤 혁신, 100개 이상의 클라우드의 서비스와 애플리케이션을 제공한다. 아시다시피 여러분, 팔란티어의 그 AI 뭐지, AI가 AIP잖아요. 그래서 최대 보안, 요즘 굉장히 사이버 보안이 좀 심각해지고 있는데 최대 사이버 보안 및 대규모 언어 모델 성능을 통해서 기업들의 네트워크, 뭐 개인들의 데이터 이거 운영에 적용할 수 있을 것이다 하면서 이 플랫폼을 통해서 단절된 데이터의 소스라든지 작업 시스템을 하나의 큰 어떤 그림을 통해서 통합 설계해 나갈 것이다.
자, 모처럼 요즘 팔란티어 많이 흘러내려서 되게 힘들었는데 기분 좋은 소식 속보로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저희 이런 영상에 도움이 됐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미주놀을 구독하시면 이렇게 속보 뉴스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